정말 많은 사랑을 받는 푸쉬카 모델 파파야나인 푸쉬카 BMW X5 8세대 모델입니다. 색상은 화이트, 블랙, 레드 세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외관 디자인으로 아이들뿐만 아니라 보호자분들도 좋아합니다. 확장 캐노피로 자외선 차단이 매우 좋고 푹신한 시트로 장시간 탑승해도 불편하지 않습니다. 또한 핸들 프리휠, 안전을 위한 장치, 여러 사운드 기능을 탑재했으며 조작감도 매우 쉽습니다. 무료 조립 서비스와 인터넷 최저가, 매장에서 시승 후 구매 가능하며 구매 시 정품 발매트와 바퀴 커버를 드립니다. 자세한 문의는 더보기란 연락처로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